계기판 두 개 뜯고, 요거 네 개 뜯고, 하나, 둘, 셋, 넷, 네 개 뜯고, 여기 다 뜯고, 여기 다 쥐어 뜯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요거, 요거 뜯고, 저 안에 고리 철사 뜯어내고 끝. 앞에 부분 다 뜯고, 더 들춰내면 조립이 안 되니까 여기서 멈추고, 그 다음에 헤드 유닛, 순정 헤드 유닛만 싹 분해하면 되는 거야. 뭐 이렇게 영상을 보셔도 못, 못 알아들어 처먹으면은 밥 숟가락을 놔버려야지. 여기 보이는 거 피스는 다, 클, 다 클러내야 돼. 그때 이때 이제 멍청한 새끼들이 이걸 잡고 당기는 경우가 있는데, 이걸 잡고 당기면 그냥 박살납니다, 여러분. 자꾸 당기면 그냥 박살나버려. 이걸 잡고 당기는 순간 박살나버려. 이, 이걸 잡고 당겨야지. 손톱 날릴 거 계산하고. 웬만하면 안 부서지는데 뭐 차를 이따구로 만드는지 모르겠다. 아.